안녕하세요. 전지적 엄마 시점 전엄씨 유진입니다. 출산하신 분들이라면 입을 모아서 힘들었다고 이야기하는 증상이 있는데요. 바로 변비입니다. 사실 여자분들은 임신이 아니라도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임신을 확인하고 나면 여자들의 몸은 큰 변화가 생겨서 정말 힘든데요. 가장 먼저 고생하는 것이 바로 입덧입니다. 이런 입덧만큼 산모님들을 괴롭히는 것이 바로 변비와 근육쥐인데요. 특히 임산부의 80% 정도가 변비로 고생을 한다고 합니다. 임신 초기에 괜찮았던 분들도 철분제를 먹으면서 변비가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변비를 방치하고 더 심해지면 치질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만큼 변비는 임신기간 중 계속해서 나타나는 증상이기에 임산부 분들이 고민하고 있는데요. 임신 중이기 때문에 변비 해결에 대한 제약도 많습니다. 10분 정도 투자하셔서 해결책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임산부 변비 시기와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신을 하게 되면 여자의 몸은 호르몬의 노예가 됩니다. 호르몬의 변화와 자궁이 커지면서 임신 초기부터 후기까지 변비로 고생을 많이 하는데요. 임신 초기에는 급격한 호르몬 분비로 인해서 장 운동이 저하되고 입덧으로 인한 활동량의 감소로 변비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임신 중기 이후는 자궁이 커지면서 대장을 압박하기 때문에 변비가 생기게 됩니다. 임신 후기에는 자궁이 너무 커져서 소장과 대장이 중앙으로 이동하고 이로 인해 변의 움직임이 어렵고 수분 또한 흡수되기 때문에 변비가 생깁니다. 또한 철분을 섭취하면서부터 부작용으로 변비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임산부들이 변비가 생기면 치질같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대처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임산부 변비 힘을 줘도 될까? 고민해 보셨을 텐데요. 아마도 처음 변비가 오면 대변을 볼 때 항문에 힘을 줘야 하는데요. 임산부들은 힘을 주면 태아에게 위협이 되진 않을까? 중기 이후에는 양수가 터지는 위험이 되지 않을까 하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너무 무리하게 힘을 주면 자궁에 압력이 가해지면서 출혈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힘을 제대로 주지 못하면 변비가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임신 초기나 고위험군 산모님들의 경우에는 힘을 주는 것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산모님들은 너무 긴 시간 동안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면 큰 위험은 없습니다. 네 번째로는 임산부 변비에 좋은 음식인데요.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여러 가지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차가 있다 보니 정확한 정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임산부 변비는 임신 초기부터 꾸준하게 음식으로 관리를 해주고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유산균을 필수로 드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유산균의 경우에는 몸에 맞는 것을 찾아야 하는데요. 잘못된 것을 먹으면 변비나 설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시험 삼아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근에는 유산균과 함께 질 건강에 좋은 것들이 함유된 질 유산균도 나오고 있으니 잘 확인하시고 선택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람에 따라서 다르지만 결국 장에 좋은 음식들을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은 면이나 빵 같은 밀가루, 탄수화물을 죽이고 단백질과 야채 등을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 특히 수분 섭취는 필수입니다. 그 외에도 푸른 주스, 야채 주스, 코포 철분제로 효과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임산부 변비 해결책입니다. 임산부 변비가 심해지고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치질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임신 초기부터 적당한 운동과 영양분을 제대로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저도 임신했을 때 디푸른 주스로 효과를 봤는데요. 사람에 따라서 받는 음식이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음식 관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요구르트, 과일, 케일, 블루베리, 양배추, 유산균, 요플레 식이섬유, 푸른 주스, 물, 마그네슘 같은 것들을 섭취해 주시면 좋습니다. 철분제 섭취 이후 변비가 심해지신 분들은 철분제 복용을 잠시 중단하거나 철분제를 다른 걸로 변경하면서 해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철분제 복용을 오랫동안 끊는 것은 위험하니 의사랑 꼭 상담을 하셔야 합니다. 임산부 변비가 심해지면 배 전체가 아프게 되는데요. 음식과 가벼운 운동으로도 해결이 안 된다면 꼭 가까운 병원을 방문하셔서 관장을 하거나 진료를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임산부들의 경우 변을 무르게 하는 마그밀이라는 변비약을 처방해 주는데요. 꼭 용법과 용량을 잘 확인하시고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만 아프고 움직일 수가 없어지는데요. 최후의 방법은 관장이 있습니다. 최후의 방법이기 때문에 꼭 병원에 문의하신 후에 최종 결정을 해야 합니다. 병원에서도 수지관장이라고 하죠. 결국 장갑을 끼고 변을 짜내는 방법인데요. 집에서도 수지관장을 할 수 있지만 남편한테는 부탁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병원을 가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진짜 임산부의 적은 변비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변비로 고생하고 변비로 인해 치질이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치질에 걸리게 되면 정해진 시간에 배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5분 이상 변기에 앉아 있으면 안 되고요. 음식 조절도 해주셔야 합니다. 만약 통증이 있다면 하루에 2에서 3회 정도, 3에서 5분 정도 따뜻한 물로 좌욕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뜨거운 물이 양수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좌욕은 뜨거운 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짧은 시간 해당 부위만 하기 때문에 직접적인 영향은 적습니다. 임신 초기에는 약 처방이 어렵지만 임신 중기 이후에는 프레파 헤모렉스와 같은 치질 연고 처방도 가능하니 꼭 주치의 또는 항문외과를 방문하여 진료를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치질의 경우에는 자연분만을 하면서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연분만 이후에 대부분은 괜찮아지지만 2주에서 3주가 지나도 통증이 있고 항문에 불편함이 남아있다면 병원 진료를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임신 중에는 장기간 앉아있거나 서 있는 걸 조심하셔야 하고요. 옆으로 누워서 조금이나마 장을 덜 눌리게 누워있는 것이 좋습니다. 최악의 상황이 오지 않도록 평소에도 섬유질 음식을 많이 섭취하시고 물을 자주 먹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임산부 변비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혹시나 임산부 변비에 좋은 효과를 보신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